굿모닝. 오늘은 주말 아침이고요. 할 일이 많아서 아침 일찍부터 일어나서 준비를 해봅니다. 아침 대충 먹고요. 제가 어디를 가냐면요. 짠! 봉사활동을 하러 왔습니다. 쿠키 만드는 설명 듣고 스모어 쿠키 만들었는데요. 꽤 재밌더라고요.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열심히 했어요. 앞에 앉은 동기가 베이킹은 취미로 하지 말고 그냥 사 먹으라고 하더라고요. 다 같이 만든 쿠키가 완성이 되었고요. 뿌듯한 하루입니다. 점심을 먹으러 이동을 했고요. 대학원 후배가 마지막으로 결혼을 해서 청무를 하는 날이거든요.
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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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
그런 관계가 필요해. 너의 안전한 가정생활을
어, 맞아. 이후에 나를 위해서는 이렇게 하는 게 맞다. 요새는 그래서 부부 갈등보다 그 장모랑 그 사위 갈등이 더 많대.
더 얘기하려고 이제 카페에 왔고요. 디저트들도 맛있고 음료수도 맛있고 분위기도 최고인 카페였어요.
너 내가 얘기했지? 시설까지 싸운 거 얘기했냐? 에어컨? 어.
어제부터 무리를 했더니 너무 피곤해서 그 이후에는 전기장판이랑 합체했어요.